전도하는 자에게 있어서 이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교회에서 전도하라니까 피할 수 없어서 냉랭한 마음을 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전도 안 하는 것보다는 냉랭한 마음이라도 가지고 전도하면 좋겠지요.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무시하면서 보듯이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전도해도 안 됩니다. 또 교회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의무적으로 전도하느라고 애를 써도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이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만은, 그러나 전도자의 마음가짐은 아닙니다. 전도자의 마음가짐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예수를 아직도 알지 못해서 자기 앞에 어떤 운명이 기다리는지를 모르고 세상 일에 푹 젖어 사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안타깝고 답답하고 불쌍해서 못 견디는 그런 연민의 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바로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예수님 자신의 마음이었습니다. 세상에 예수님이 오셔서 3년 동안 복음을 전하시면서 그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인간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겼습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예수님은 우리 죄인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불쌍히 여긴다, 민망히 여긴다 하는 말씀이 한 12번 나오는데, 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이 단어는 좀 의미가 강한 말입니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긴다. 이건 뭘 말하느냐? 고통을 함께 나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좀 더 본질적인 의미로 찾아 들어가면은 내장이 막 뒤틀릴 정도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을 가만히 생각하고 보니 너무나 불쌍해서, 너무나 불쌍해서 내가 저 사람의 고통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너무 마음이 불쌍해서 그 사람에게 마음이 기울어지는 것을 바로 긍휼히 여긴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너무 심해서 내장이 막 뒤틀려가지고 아픔을 느낄 정도로 참 그 사람에 대해서 연민의 정을 느끼는 것이 바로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동안 사람을 보시되 단순하게 보시지 않았어요. 불쌍히 여기면서 보셨습니다.
왜 불쌍히 여기셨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 나오죠? 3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왜 불쌍히 여기셨습니까? 주님은 영의 눈으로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목자 잃어버린 양과 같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양에 대해서 잘 아시지 않아요? 양은 목자 곁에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목자가 없어지면 양은 생명이 위협을 받습니다. 양은 자기 힘으로 길을 가지 못합니다. 자기 힘으로 목초지를 찾아가지 못합니다. 자기 힘으로 짐승하고 싸울 수가 없습니다. 전적으로 목자의 보호를 받고 목자의 인도를 받아야 그 생명이 유지되고 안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목자가 없어진 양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 들과 산을 헤매고 돌아다니는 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아있는 것은 죽음밖에 더 있겠어요? 불쌍하다 말이에요. 주님이 사람을 보실 때 목자 잃은 양처럼 보셨어요. 고생하면서 유리하면서 헤매고 다니는 불쌍한 양처럼 보았어요. 우리 주님이 사람을 그렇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억제하지 못해서 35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각 촌과 각 성에 두루 다니면서 쉴 틈도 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전했다는 말입니다. 전도했다는 말입니다. 불쌍해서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도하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가 없어서 38절에 보면 주님이 탄식을 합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되겠구나. 일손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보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구원할 사람은 너무나 많은데 목자 잃은 양처럼 헤매고 다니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은데 일손이 부족해. 그러니까 일꾼 좀 보내달라고 기도하자. 주님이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얼마나 가슴이 탔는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심정이요 예수님의 심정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려면 우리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려면 길이 험합니다. 그래서 대낮에도 강도들이 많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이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그 길을 잘 여행하지 않습니다. 무리를 지어서 그 길을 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얼마나 여러 가지 급한 사정이 있었던지 혼자서 짐을 나귀에 싣고 그 험한 길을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기다리던 강도가 그를 사로잡고는 그 당시에는 옷이 귀했잖아요. 입었던 옷을 몽땅 벗겨버렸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짐 다 빼앗아갔습니다. 그것으로 모자라서 강도들은 그저 죽을 만큼 때려서 길가에 던졌습니다. 피투성이가 되어서 길가에 쓰러져 있습니다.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보았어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피해갔다고 했습니다. 얼마 후에 레위 사람이 지나가다가 보았습니다. 해는 뉘엿뉘엿 지는데 이 사람 때문에 길을 멈출 수가 없지 하고는 그냥 못 본 채 하고 지나갔습니다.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은 성직자입니다. 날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나갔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얼마 후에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강도 만난 자를 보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불쌍히 여기사, 강도 만난 사람 보자마자 마음이 그냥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어요. 저거 그대로 두면 죽겠다. 오늘 밤에 기온이 떨어지면 저거는 뭐 살아날 수가 없을 거야. 내가 안 도와주면 저 사람은 죽어. 가던 길을 계속할 수가 없었어요. 멈추었어요. 짐을 내려가지고 포도주를 내서 기름을 내서 상처를 씻어주고 싸매주고 옷을 입히고 나귀에 싣고 그 사람을 주막에까지 데리고 가서 주인에게 맡기면서 내가 돈을 충분히 줄 테니까 이 사람 꼭 돌보아서 회복시켜 달라고 하고 갔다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자는 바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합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내버려두면 죽을 것을 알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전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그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배 마치고 문 밖으로 나가보세요. 강남 지역 여기저기를 한번 둘러보세요. 나름대로 다 건강하고 잘 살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 없어도 예수님 없어도 아쉬운 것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것 거의 다 성취하고 자기들이 손에 넣고 싶어하는 것 다 넣고 자기들이 즐기고 싶은 것은 아무도 막을 사람이 없어요. 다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국내에서 안 되면 국외를 다니면서 자기들이 생을 enjoy하고 있잖아요. 젊음을 과시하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우리에게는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강도 만난 사람처럼 생각한다는 것은 그것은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우리는 그들의 진면모를 보지 못하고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눈을 가지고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의 눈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마음의 눈을 가지고 그들을 보아야 합니다. 성경이라는 안경을 쓰고 그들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은 그들의 입장이 얼마나 불쌍한 처지에 놓여 있는가를 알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마음 편할 사람이 천하에 어디 있어요? 모르니까 마음이 편한 거지. 진짜 알면은 어떻게 한신들 가만히 편안하게 살 수 있겠어요? 그들은 자기의 죄값을 지고 하나님이 준비한 심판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 앞에는 죽음밖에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 앞에는 영원한 심판이 기다립니다. 영의 눈을 가지고 그들을 보면은 그들은 지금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짐승과 같단 말이에요. 어떻게 불쌍히 여기지 않겠어요? 우리가 그들을 가만히 말씀을 가지고 잘 보면은요, 그들은 지금 사탄이 조종하는 대로 살고 있습니다. 사탄이 그들의 마음을 충동질해서 욕심대로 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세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까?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 대로 자기들이 범하는 죄가 따로 있어요. 못 사는 사람은 못 사는 대로 범하는 죄가 따로 있어요. 신문지상에 그 모든 이야기가 다 나오지 않아요. 우리의 생활 주변을 보면은 모든 사람이 완전히 그냥 마귀의 종이 되어가지고 나쁜 짓은 다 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죄짓고 행동으로 죄짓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자기의 어떤 만족을 누릴 수 있으면 무슨 짓이든지 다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 우리가 영의 눈으로 가만히 살펴보세요. 불쌍하지 아니에요? 목자 잃은 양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성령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인간적으로는 그렇게 못 봅니다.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보는 눈은 세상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잘 보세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아직도 뱀의 눈빛에 체면이 걸린 채 세상을 살고 있는 불쌍한 사람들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들을 무심코 넘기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찰스 웨슬레라고 하면은 영국에서 참 선교사로서 유명한 활동을 하신 분이죠. 이분의 찬송가 하나를 보면 정말로 너무너무 불쌍해서 못 견디는 그런 심정이 줄줄이 흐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수 안 믿고 있는 형제를 볼 때마다 막 가슴이 아픈 거예요. 막 속에서 눈물이 솟구치는 거예요. 그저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은 찬송가가 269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웬 말인가 내 형제여, 웬 말인가 내 형제여, 주 안이 믿다가 죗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죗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막 불쌍해서 못 견디는 심정에서 나오는 찬송으로 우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쫓다가 저 마귀 지옥 갈 때 너도 가겠구나. 너무나 안타까워서 부르는 찬송가입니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건 불탈 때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여보시오 내 동포여, 주께로 오시오. 십자가에 못 박힌 즉 너를 사랑하네. 여보시오, 여보시오, 내 동포여, 주께로 오시오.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냉랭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이런 찬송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옆에 죽어가는 영혼이 있어도 무심한 사람들의 입에서는 이런 찬송 나올 수 없습니다. 나만을 위해 기도하고 나만의 구원을 위해서 날마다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나만이 복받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이런 찬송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정을 가진 자만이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사돈 8천도 안 되는 이웃을 놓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만이 전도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만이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눈물로 불쌍히 여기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해주고 봉사해주면 그들의 영혼은 반드시 구원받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당장 예수 믿겠다고 일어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열심히 불쌍히 여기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해주면 언젠가는 때가 되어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눈물의 기도, 반드시 열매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 교회 대학부를 지도하고 있는 교역자 한 분이 계세요. 이남정 강도사라는 분인데, 이분이 대각성 전도 집회를 앞두고 저의 설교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팩스를 하나 보낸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읽으면서 참 저 자신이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기 아버지는 아주 큰 집안의 장손입니다. 그래서 제사 지내는 일, 집안 행사하는 일에 그저 정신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아들 하나 똑똑한 놈 두어가지고 대학에서는 컴퓨터를 전공하고 드디어 미국에 가서 더 연구하겠다고 유학을 떠났습니다. 이 사람이 이남정 강도사입니다. 그래서 대학에 들어가서 컴퓨터를 전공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불렀어요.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역하지 못해서 신학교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컴퓨터 전공을 하던 아들이 갑자기 신학교에 들어갔다는 말을 듣고 그 아버지는 너무너무 낙심했습니다. 마음이 상했습니다. 안 믿는 아버지니까 그러지 않겠어요. 드디어 이제 신학을 마치고 이 강도사님이 99년도에 우리 사랑의 교회로 부임을 해서 대학부를 지도하게 되었습니다. 그해 대각성 전도 집회 때입니다.
지방에 계시는 아버지 어머니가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이 이강도사 부부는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자기는 예수 믿고 이제 목사 되겠다고까지 이렇게 이제 인생을 걸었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아직도 알지도 못할 뿐 아니라 자기가 어떤 처지에 있는가를 전혀 모르고 그저 집안 장손으로서 자기 일만 충실하면 되는 줄을 아는 저 캄캄한 영혼 생각하면 너무 불쌍해서 날마다 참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 기도했는데 대각성 전도 집회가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모셔야 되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아버지 어머니를 미리 참 여러 가지 정보를 또 그 전도지를 보내주면서 준비를 시켰습니다. 드디어 이제 대각성 전도 집회가 시작되던 때 아버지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오셨습니다. 이강도사님 부부는 그 부모님을 모시고 좋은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좋은 옷을 사 입혔습니다. 그리고는 저녁에 이제 첫날 저녁에 이 자리에 모시고 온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모시다 놓고 그 강도사님 네 분이 양쪽에 딱 앉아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한참 이제 설교를 하고 있는 시간인데 가만히 보니까 아버지가 꾸벅꾸벅 존단 말이에요. 오랜만에 서울 나들이를 했겠다, 저녁을 잘 얻어먹었겠다, 또 백화점에 가서 좋은 옷 사 입었겠다 하니까 마침 잠자기 좋지요. 또 교회에 오면 얼마나 조용하고 평화스럽습니까? 그러니까 잠이 오지요. 아이고 여야단 났는데 하고는 아버지 손을 꽉 쥐었다가 놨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자꾸 헛기침을 자꾸 하고 이러면서 깨우려고 애를 썼어요. 설교가 끝났습니다. 이제 설교자가 옥 목사가 이제 초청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마음에 결심하시는 분은 조용히 일어나 주십시오. 이강도사님 네 분이 얼마나 조마조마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겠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일어서 주기를 얼마나 고대했겠어요. 그런데 끝까지 일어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만 이강도사 부인은 그냥 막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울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돌아갑니다. 차를 타고 돌아가는데 차 안에서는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집으로 도착해서 자기 어머니와 또 아내가 먼저 내린 다음에 아버지와 자기가 차 안에서 남았을 때 아버지가 아들 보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오늘 들은 말씀에 다 동감한다. 다 동감한다. 그리고 내가 일어서 주는 것이 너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될런지 내가 잘 알고 있어. 그러나 내년까지 조상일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을 해야 할 일이 있어. 그거 다 끝내면 내가 너와 함께 교회에 나가마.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는 그 다음 대각성 집회도 빠지지 않고 다 참석을 하셨어요. 그러나 일어서지는 않으셨어요. 그리고 지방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지방에 내려가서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그러나 아들 집으로 올라오면은 함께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지방 시골에 있는 그 주말 농장으로 가가지고 뭐 일을 조금 하셨는지 하다가 야생벌에 쏘여가지고 4분 만에 세상을 떠났어요. 손을 쓸 틈이 없이 그냥 세상을 떠났어요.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강도사 네 분이 가슴이 그냥 내려앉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구원받았을까? 우리 아버지 구원받았을까? 막 생각하면 기가 막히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감사한 것은 그 사건이 있기 3주 전에 이강도사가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환한 웃음을 웃으면서 자기 아버지를 가슴에 꼭 끌어안는 꿈을 꾸었대요. 그러나 꿈 가지고 어떻게 보장을 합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셨으니 이거 어떻게 하느냐 말이에요. 장례식을 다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 앞에 이제 떼를 썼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아버지 구원받았을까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떼를 쓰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구원받았으면 지난번 꿈에 나타나신 것처럼 저에게 한 번 더 나타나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마음을 놓겠습니다. 그랬답니다. 이 목사 될 사람이 꿈을 가지고 씨름한다는 게 우습지만은 하여튼 너무 다급하니까 하나님 꿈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했는데 진짜 장례식 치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꿈에 아버지가 나타나셨는데 환하게 웃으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셨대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마음을 놓았답니다. 그리고 이강도사 하는 말이 이 말이에요. 비록 대각성 전도 집회에 나와서 말씀을 들었지만 안 일어나는 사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 일어나는 사람도 나중에는 꼭 예수 믿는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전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기도해주고 눈물을 흘려주고 정성을 쏟으면 그 시간 당장 예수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영혼 부르신다는 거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왜? 내 눈물의 기도가 씨앗이 되어서 결국은 그 생명이 꽃이 필 거란 말이에요. 예. 우리는 이렇게 아름다운 지금 생명 건지는 일을 앞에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그들을 우리가 대합시다. 그리고 그들을 찾아갑시다. 그리고 그들을 겸손하게 주님 앞으로 인도합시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줍시다. 십자가의 복음이 그들의 심령에 화살처럼 꼽힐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준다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반드시 그 영혼 구원하십니다.
이런 아름다운 생명의 기적이 이번 기회에 계속되도록 우리 모두가 전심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